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간호대학 기본간호학 전공 최민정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브라질 출신의 세계적인 작가 파울로 코엘료의 연금술사입니다. 이 작품은 스페인의 작은 마을에 사는 양치기 소년이 보물을 찾아 떠나는 여행을 통해 진정한 보물이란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하는 과정임을 깨닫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간호에서 사랑이란 환자의 아픔과 고통을 진심으로 공감하고 그들을 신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돌보는 헌신적이고 치유적인 모든 과정을 의미합니다. 간호학에서 단순한 감정이 아닌 행동으로 표현하는 사랑은 책에서 의미하는 그 사랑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 책의 대표적인 문장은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 온 우주는 자네의 소망이 실현되도록 도와준다네 입니다. 꿈을 이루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마음과 삶이 던지는 표지들을 살피며 여러분의 신화를 찾아가십시오. 그 여정 속에서 가난하고 아픈 이들을 사랑으로 돕는 일이야말로 가장 단순하면서도 비범한 일이며 영혼의 연금술을 완성해가는 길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여정을 제가 늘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